연상호 감독님이랑 반도 같이 하면서 그 현장이 너무 좋았고 또 감독님이 정말 배우들한테 인기 많으시거든요. 빨리 끝내주셔가지고 <laughs> 그래서 네, 저도 감독님과 너무 다음 작품 같이 하고 싶었는데 마침 이제 기생수라는 작품 한다고 해서 아 저도 너무 하고 싶다고 하니까 감독님이 같이 하자고 해서 이제 했는데 일단 제가 이제 나이 때문에 빨리 아기를 낳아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.
네. 네.
근데 감독님도 마침 그때 시나리오를 그냥 초반 부분만 쓰셨던 것 같아요.
네.
그러고서 이제 감독님께서 항상 저한테 문자가 오셨어요. 임신됐어요? 임신됐어요? <laughs> 임신됐나요? 그래서 저도 임신되자마자 감독님한테 제일 먼저 말씀드렸거든요.
네.
그래서 감독님 저 드디어 임신했어요 하니까 아, 네, 그러면 이제 그 이후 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.
네네. 네네.
근데 감독님께 나중에 그걸 말씀을 드리니까 너무 감사하다고, 감독님께서는 그냥 아, 우연의 일치였다고 그렇게 뭐 이렇게 감사할 필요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
네.
맞나요, 감독님? <laughs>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렸어요, 저는.
어, 네.
예.
정말 감사했을 것 같아요. 답변하시면서 질문도 드려.
임신과 출산을 같이 하네요. 예.
<laughs> 네.
사실은 정말 우연의 일치이긴 했는데
아, 그래요?
<laughs> 예, 감독님과 가족 계획을 같이 세웠어요. 임신. 예, <laughs> 감독님께서 빨리 애는 낳아야 된다고 막 하시고. 예.
네.
감사합니다, 감독님.
아이가 제일 중요합니다. 저는.
예.
맞습니다. 맞습니다.